안녕하세요. 저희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국내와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분석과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 진행됩니다. 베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4월 12일 J리그 일본 축구 한 경기 가시와 대 우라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시와는 지난 라운드에서 교코베르디와 비겼다. 원정에서 고전한 경기였지만 교체로 들어온 키노시타가 중요한 골을 터뜨렸다. 시즌 출발은 좋았지만 그로 인해 4경기 연속 승리가 없고 중위권으로 추락했다. 때문에 이번 라운드 홈 경기에서 승리가 필요하다. 호소야와 마테우스, 시마무라 등 쓰리톱을 가동해 경기 내내 홈에서 공격의 기여를 올릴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우라와는 사간도스를 완파하며 상위권 경쟁에 뛰어들었다. 경기 내내 상대를 압도했는데 브라질리안 스트라이커인 티아고 산타나가 3경기 연속골에 성공했고 마츠오의 골도 나왔다. 시즌 초반 부상자 여파로 다시 고전 중이었는데 화력을 앞세워 반등했다. 최근 4경기에서는 경기당 3골 가까이 뽑아내고 있는 모습이다. 산타나와 오쿠보, 고로키 등을 앞세우는 우라와의 문전 앞마무리가 안정적인 건 사실이다. 그러나 원정이라는 부담은 있다. 가시와가 호소야의 득점이 안 나오며 고전 중이긴 하지만 이누카이와 로드리게스, 코가가 버티는 수비는 안정적인 모습이고 상대에게 쉽게 기회를 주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이에 무승부를 추천합니다.